앞으로 해야 돼, 앞으로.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나이스! 나이스! 성현 화이팅! 수비 수비! 나이스 나이스!
가자! 가자!
컷! 슛! 슛!
이제 바짝!
이제 뛰어! 이제 뛰어!
붙어!
쫓아가!
붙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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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달려, 태연아!
잘하는데 왜?
들어가자, 들어가자! 막아!
나가. 한 번에 먹지 마. 한 번에 먹지 마. 또 나가.
멀리 멀리 멀리.
올라가! 쫓아가!
아우.
잘했어, 잘했어. 윤재 잘했어.
윤재야. 윤재 이렇게 끝까지 있어도
옆으로 옆으로.
너무 잘했어.
돼.
잘했어 잘했어.
코너킥이야. 윤재가 해봐.
쳐야 돼 보고.
해봐. 파이팅.
정유 화이팅!
패스해도 되니까 해봐.
선우야 집중해.
코너 코너.
야, 정유 집중하자.
패스해도 되니까 자신 있게 해봐.
야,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알았어 알았어.
차리래.
보여?
나 왼발잡이다.
귀여워. 잘했어.
오 빠르다.
하준이 빨리, 하준 빨라.
그렇지.
그렇지.
윤재야 움직여.
열심히 뛰자. 영수 화이팅!
빈 공간.
영수 화이팅!
됐다. 됐다. 앞에 뛰어. 앞에 뛰어. 그래 앞에 뛰어.
뛰어! 하준이 뛰어! 하준이 뛰어!
움직여! 파울 파울. 우리 볼. 윤재야 반대로 와. 이윤재 반대로 와 그래. 더. 윤재야 더 안으로 들어와. 더. 이윤재 29번 앞에까지 와. 그렇지.
하기 슛!
거기 떨어지는 거 너가 하면 돼 이제.
앞으로 달려 얘들아.
세게 차, 세게!
다 집중.
하준아 바로 뛰어야 돼!
출발해.
바로 뛰어! 출발! 하준 출발! 하준 출발!
넘어져.
걷어내 걷어내.
넘어져.
앞에 봐!
바짝 그렇지. 바짝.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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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그렇지. 오 nice. Good.
포기하지 마, 포기하지 마.
그렇지.
그렇지!
아 나이스.
코너! 코너!
코너킥.
집중해. 윤우야 앞으로 와. 집중.
움직여. 이윤재 그만 거기. 아 움직이지 마. 좀 움직여.
화이팅!
이윤재 몸으로 싸워.
자신 있게!
이윤재 몸으로 밀어.
하준아 공 뜨면 바로 움직여! 바로 움직여!
쫓아가.
갔다 와봐.
올라와. 윤재야 처지지 마. 윤재 올라와. 처지지 마.
그렇지. 돌아 따라가.
뛰어!
따라가.
뛰어 뛰어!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 다시.
다시.
가서 해야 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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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진! 그렇지. Good. 빠져. 빠져.
올라가 올라.
빠져.
그렇지.
파울.
어.
자리 잡아! 돌려놔. 돌려놔. 연결. 아, 연결.
다시 다시.
손하준 움직여.
이유재 붙어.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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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우야 막아.
계속해 계속.
아, 왜 자꾸 접어.
가자 가자 김현우.
파울.
그렇지.
컷 컷. 가운데 가운데. Nice nice nice.
그렇지. 뛰어. 그냥 뛰어. 그냥 뛰어. 그냥 뛰어. 그냥 뛰어. 해. 네가 해. 들어가. 네가 해. 접지 마. 접지 마. 접지 마.
Nice nice. 걷어내 걷어내.
그렇지.
치.
또 나와. 또 나와. 아. 윤재. 접지 말고 밀어. 왜 자꾸 접어? 윤재야.
야, 너 몸이면 그냥 다 밀 수 있어.
잘할 수 있어. 잘할 수 있어.
윤재야. 올라와. 올라와. 해, 더 올라와.
다쳐도 상관없어. 그냥 밀어.
더 올라와.
아니.
정현 정현 정현. 이쪽 이거 와야 돼.
가! 가! 잘했어.
이거 와야 돼.
선호, 선호. 할 수 있어.
이거 와야 돼. 또 와야지. 그렇지.
그렇지.
윤재야 내려가지 마. 윤재야. 5번한테 와. 5번. 아니. 5번한테 와.
뛰어!
뛰어 쫓아가 쫓아가 이유재 쫓아가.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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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다시 패스야. 다시 패스. 패스다, 패스.
다 만드네.
그렇지.
그렇지.
상우가.
좋아.
하나만 연결.
이유재 받을 준비.
앞으로 하나만 연결해봐.
어.
이윤재 5번한테 오라고. 가자.
바짝 바짝 바짝.
그래, 이렇게 해.
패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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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야,
윤재야, 윤재야 5번부터 5번부터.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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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패스야, 패스야.
그렇지.
쫓아가, 쫓아가.
꽝.
패스다.
윤재, 뒤에서 5번한테 붙어. 5번한테. 호흡해, 호흡해.
파이팅! 한 번 더!
꽝. 아, 또 지나간다.
광유 집중해.
와.
막아야 돼!
꽝. 됐어.
올라가.
네가 해. 네가 해. 툭 치고 뛰어. 그렇지.
치.
나이스.
뛰어 뛰어.
오, 나이스.
Nice, nice, nice.
하준아.
이윤재 빨리 호흡해. 빨리 호흡해.
할 수 있어.
상어가 힘내서.
윤지 할 수 있어.
윤재야, 이윤재 일로 와, 일로. 5번 앞으로 와, 5번. 그렇지, 더, 더. 아니야. 윤재야, 5번 앞에서. 5번 앞에서. 그래, 거기서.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그래, 거기 서 있어.
괜찮아. 너 안 너.
아무것도 안 해도 돼. 그냥 거기 서 있어.
괜찮아. 그렇지.
가, 가, 가! 가!
달려. 올려.
내려가지 마. 윤재 그만 가, 그만 가. 윤재 그만. 됐어, 거기 있어.
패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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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야.
사람 맞춰, 사람. 갈게, 갈게. 윤재 스톱. 됐어.
그렇지.
달려.
다시 패스.
압박, 압박.
다시 다시 다시.
뛰어 나온다.
그렇지.
아니야.
잘했어.
오케이, 그래.
나갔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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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빠져나가. 윤재야, 빠져나가. 앞으로.
밀리지 마, 이윤재.
앞으로 해야 돼, 앞으로. 뒤로 하다 뺏기면 안 돼. 뒤로 하다 뺏기면 안 돼.
그렇지.
정이 네가 이길 수 있어. 어이구 잘한다 선호. 아이고 아이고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저기.
한 번에. 됐다, 반대.
그렇지.
그렇지. 우리 거.
우리 거.
윤재야! 더 올라와. 5번한테 있어, 5번한테. 아, 제가 터치면 안 되지, 윤재.
윤준이가 왜 이렇게 은근히 화났니? 왜 이렇게 화가 나니?
와, 이윤재 잘한다. 잘한다.
반대로 와. 윤재야, 빨리 반대로 와. 반대로 와.
그래 부딪혀라.
누나 움직여. 공 온다.
때려.
다시
붙어, 붙어.
누나.
가! 가, 승민 그냥 가! 내려가지 마, 이윤재. 아, 이윤재 내려가지 마. 아, 내려가지 마. 아무도 없잖아, 이윤재. 한 번에 뻥. 그렇지.
달려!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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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하준아 달려! 하준아 달려!
그렇지.
그렇지!
달려!
아.
옵사이드, 옵사이드. 오프사이드라고? 오프사이드 때문에 못 뛰었다고. 하준이.
윤재 올라와.
어느 정도
엄마 올라오라고 했잖아.
수비 라인보다 더
내려가지 마라.
올라와!
쳐지면 안 돼. 쳐지면 안 돼.
그렇지.
됐다. 꽝. 그렇지. 됐어. 이윤재, 이윤재.
희우야 잘했어. 희우야 잘했어.
아니야. 윤재야, 미리 붙으면 안 준단 말이야.
희우 잘했어.
미리 붙지 마.
너무 잘했어. 자신감 가지고 해.
기다려.
멀리 차 멀리. 사람 사람.
내 차네. 그래, 그냥 차. 나이스.
읽혔어.
한 번에.
아이고
그래. 또 때리자. 됐다. 그. 꽝. 연결. 연결.
연결 연결 연결.
연결.
좋아.
그렇지.
올라가 올라가.
이겨 이겨 이겨.
붙어, 붙어, 붙어.
기우야 끝까지.
꽝. 태클. 그렇지. 아웃. 윤재야, 넌 최종 수비한테 있어야 돼.
하준아 내려와.
이쪽으로 오면 돼. 올라오는 거지. 윤재가 내려가면 우리 골대 쪽으로 내려오면 안 돼.
패스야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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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손아재 이쪽.
터치! 터치!
던져, 빨리 던져.
빨리 던져, 빨리.
상아 빨리 던져줘.
다시, 다시.
압박, 압박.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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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그렇지.
나이스.
말 많이 하자. 윤재야, 파이팅! 이겨!
바짝 꽝.
몸싸움 지지 마, 윤재.
그렇지. 왜 없어? 묻어.
윤아야 나.
됐다.
이윤재! 이윤재 너 올라오라고!
어, 됐다.
잘했어, 잘했어.
올라와! 이거 어디까지 가는데요? 어디까지 가는데요?
너만 안 치는 거.
됐다.
그렇지.
한 번 더 밀어.
다시.
꺾어. 꺾어, 꺾어.
잘했어, 잘했어. 너무 잘했어.
윤재야, 줄 거야. 기다려. 주면 go. 주면 go.
이윤재 진짜
예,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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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윤재 박스 밖으로. 됐어.
다시 패스야.
어디에서
패스야, 패스.
똑같이 똑같이 똑같이.
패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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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야.
가까이 와. 가까이 와. 가까이 와. 가까이 와.
선호야! 선호 카.
선호야 뺏어. 아빠. 아빠 친구한테 왔네.
너무 정해져 있어 이렇게 하는 게. 수비가 여기만 있으면 될 것 같아.
누구한테 가지? 방금 토끼 만나고 왔잖아.
돼지한테. 고양이.
됐다.
이윤재 잘하고 있어. 좋아.
넣어줘. 넣어줘.
잘했어.
하준아 받아! 받아줘! 하준이 받아줘!
어, 파울.
파울 파울.
오, 파울. 프리킥. 더 앞에.
잘했어 이윤재 잘했어.
더 앞에. 더 앞에. 야, 더 앞에. 더 앞에.
잡아 당겼다고.
아 이윤재 옷 잡아 당겨지는 거.
윤재야, 아니야, 윤재야, 안 줄 거고 떨어지는 거 준비해. 더 와, 더 와. 더 와. 아니야, 라인 걸리면 안 돼. 옵사이야.
자신감 가져. 할 수 있어.
라인 걸리면 옵사이야. 성호야 올라가.
괜찮아. 실수해도 괜찮아. 준비해. 윤재 준비해. 하준 준비해.
준비해, 하준이 준비해.
준비해. 튕겨주면.
오, 됐다.
아!
오, 나이스.
코너 코너. 상호 잘했어.
윤재야, 일로 와, 일로, 일로, 일로. 더, 더, 윤재야, 더, 더 안으로, 더, 더, 윤재 더, 윤재 더 안으로 와.
5번 5번 5번.
한 발 오른쪽. 됐어, 거기. 윤재야, 밀어, 밀어, 몸으로 밀어.
몸싸움 몸싸움 지지 마. 몸싸움 지지 마.
그렇지, 버텨, 버텨.
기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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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대.
버텨.
밀리지 마.
몸싸움만 안 지면 돼. 괜찮아.
됐다. 아, 때려.
그렇지. 바로 차, 바로 차, 바로 차.
자, 드리블, 드리블. 아이고.
킵, 킵.
됐다.
2대1, 2대1.
아니야, 그렇게 한 번에 밀지 마.
얘들아 화이팅!
77번 잘하네. 77번. 오케이. 넘어갔다. 그냥 뛰어.
와, 뛰어! 뛰어!
그냥 뛰어.
뛰어!
그냥 때려.
이윤재 더 올라와!
드로잉.
선우 들어와 있어!
윤재야.
얘들아 얼마 안 남았어. 끝까지 뛰어.
윤재야. 상대방 밀지 말고 그냥 버티고 서 있어. 왜 밀어 자꾸.
고양이도 만나고 왔어. 선우야, 골대 쪽으로 들어와! 벌써 괜찮은 거야?
그렇지.